안녕하세요. 이번에 그런 생각이 드는데, 내가 왜 맨날 고기만 해 먹었지? 나 생선도 좋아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 생선도 좋아하는 사람인데 왜 맨날 고기만 해 먹었지 내가. 그래서 오늘 생선을 해 먹기로 했습니다. 어, 코스트코에서 산 자반 고등어고요. 구워 먹을까 합니다. 된장찌개랑 해서. 오랜만에 생선구이가 먹고 싶더라고요. 근데 저는 생선구이 집에서 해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집에서 생선구이를 하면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생선구이를 잘 안 해 먹어요. 고기도 집에서 잘 안 구워 먹고 좀 밖에서 뭔가를 다 해야 된단 말이죠. 오케이. 자, 고등어 들어갑니다. 고등어는 자반 고등어예요. 자, 들어갑니다. 불을 좀 세게 해줘야 되나? 야, 불 들어갑니다. 야, 냄새 죽인다. 이거 타는 거 아니야? 어, 이건 아닌데? 잠깐만. 생선들 익고 있는 게 맞아, 그래? 뭐 먹으면 생선 아니야? 감이 없네?
그렇게 세게 하면 생살이겠지. 약하게 은은하게 해야지. 생각보다 살이 잘 안 익어. 아니되면 중간에 전자레인지 하는 거 돌렸다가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전자레인지야, 전자레인지. 당신이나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라고.
고기 다루는 그냥 약간 해가지고.
생선도 똑같아. 생선도 똑같이 고기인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어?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같은 소리 하네.
생선 알지도 못하니까 저런 소리.
전자레인지 같은 소리. 그냥 당신은 배추 먹어, 배추. 고기 먹지 말고.
당신은 뭐 먹어?
한번 어떻게 됐나 한번 볼게요. 지금 익고 있는지 타고 있는지 몰라가지고 한번 볼게요. 한번 뒤집어 줘야 되기도 하고. 아, 불안한데?
이쪽 좀 익은 것 같아. 생선은 감이 없다. 좀, 좀 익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 고등어 굽는 아저씨가 그렇게 열심히 바쁘구나. 안 눌러붙게 하려고. 아, 생선이 부서지는구나, 이렇게. 생선, 생선 구이의 세계가 있네. 보시면은 생선들이 조금 살이 부서지긴 하네요. 좀 기름칠을 하고 했었어야 되나 봐요. 그래도 맛은 있겠습니다. 잘 익고는 있는 것 같은데요. 조금 살 한번 조금 먹어볼까? 음, 딜리셔스. 아주 맛있어요. 엄청 맛있는데? 된장찌개랑 해서 한번 먹어봐야지. 불이 엄청나게 센데, 근데 이게 안 탄다니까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된 건가 안 된 건가. 얘네들도 거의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좀 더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감이 없네. 색깔을 보면 안 된 것 같은데? 더 구워야 될 것 같은데? 음, 맛있어. 더 들어갑니다. 안 된 것 같아요. 아직 내부까지는 열이 다 전달이 안 됐습니다. 한참은 좀 더 구워줘야 될 것 같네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는 이거랑 비슷한 화력에서 더 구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내부까지 다 익어줄 것 같아요. 기다려보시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빛깔 자체는 죽이네. 이야, 다시 들어가서 얘네 십 분만 더 있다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안에도 거의 다 익었는데 한 십 분만 불을 더 줘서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탄 건 없어요. 불을 좀 세게 주더라도 타진 않네요. 십 분 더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폭탄 돌리자. 자, 이제 다 됐고요. 생선은 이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 자반구이. 이야, 빛깔. 야, 기름 타는 거 봐.
황금빛으로 빛나죠? 아주 잘 됐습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잘 익었네. 살이 진짜 촉촉하게 잘 익었어요. 겉에는 탄 것 같은데 사실은 하나도 안 탔고 속살은 진짜 촉촉하게 잘 익었어요. 음, 맛있다. 아, 잘 익었네. 엄청 촉촉하게 익었네. 원래 이쪽 약간 빡빡한 살인데 약간 빡빡이들도 엄청 촉촉하네. 빡빡이들도 엄청 촉촉하게 나오는데?
대박이다.
음. 얘네가 빡빡이들이란 말이지, 원래. 고등어에서도 제일 빡빡한 놈들. 얘네가 구우면은 엄청 빡빡하단 말이야. 부드러워. 잡내가 하나도 없어. 그럼 줄줄 녹아. 너무 맛있어. 된장찌개 너무 맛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맛있겠어?
확실히 고추가 들어가야 맛있어.
역시, 응? 고등어에 된장찌개 최고야. 응? 후라이팬에 굽는 건 차원이 달라. 여러분, 제가 맨날 생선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캠핑 가시면 고등어 한번 구워 먹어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해먹는 것도 오히려 색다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잘 먹었고요. 다음엔 더 맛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음, 정말 맛있습니다.